상이 왜 숨어 다녀?
태연역. 1번 실.
자, 이제 내가 찾아줄게. 여기로 가야 돼. 나 약간 길 잘할 이미지로.
네. 어? 어. 서연이가 <laughs> 지금 너가 너무 가까워.
다들 나만 따라와.
<laughs> 얼굴이 왕따만해. <laughs>
아, 잠깐만. 언니, 잠깐만.
난 솔직히 널 안 믿어.
서연 차차차.
<laughs> 두렵지?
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?
<laughs> 상인아, 너도 길 찾고 있어?
응? 나도 한번 봐보려고.
역시 서연이 못 믿는 거지?
아니야, 나 이거 진짜 다 나 따라오는 거지.
어.
응.
기분이 좋은데?
너만 믿고 있어. 길 못 찾기만 해봐. <laughs> 근데 서연이 예전에 왕십리에서 기억 못 찾았잖아.
아니야, 이제 진짜 달라졌어, 내가.
내한테 막 상인나 여기가 어디야 하면서.
어. 한국제지 개막식 날 갑자기 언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러면서.
아, 진짜 너무 심해. 진짜 그날 40분을 줬어, 내가.
그러니까.
결국 이제 직원분이 데리러 오셔가지고.
<laughs>
안녕.
안녕.
저희는 그래.
내가 물어볼까 어디 가는 길인가요?
진행자야?
<laughs> 왜 진행자 컨셉이야?
그러면
그냥 가자. 남산 가요.
아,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뭐야, 여기 등산이야?
언니 갑자기 너무 더운데?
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근데 예쁘다, 상인아. 그지?
여기 막상 풍경이 괜찮은데?
어. 하나 여기 예쁘다.
예쁘다.
<laughs> 아, 근데 오늘 진짜 덥다.
그러니까 날씨가 원래 오전에 미세먼지 엄청 심했거든?
아. 응.
오늘 오후부터 갑자기 좋은 걸로 바뀌던데?
어. 근데 상인이는 안 본 게 뭐야?
그러니까 상인이는 일단 날씨를 거의 일주일 동안 까고 있으니까.
<laughs> 날씨 보고, 뭐 아까 막 길 다 보고.
우리 여기 맞아?
여기 뭐 승강기 타는 건가? 안녕하세요. 이거 타서 가는 거예요? 케이블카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내려오고 있는 거구나. <laughs>
2층입니다.
꽤?
진짜 예쁘다. 아, 실제로 보는 게 근데 훨씬 예쁜 것 같아.
그러니까. 우리 이거, 저 이거 타요.
오, 우와.
오. 어머나. 아구 예뻐라. 우리 여기 보인다.
근데 서연아 왜 넌 안 보여?
나 왜 없어?
아, 가운데 아니야?
뒤랑 겹쳐서 그런가?
그런가? 아, 근데 여기 엄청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. 엄청 그 분위기 있어.
아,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구나.
그런가 봐. 우린 이제 이걸 딱 패스하고 여기부터 올라오고.
그러네. 우리 올라오다 지쳤을 수 있어.
되게 열심히 찍네. 아, 단독샷.
단독샷 하려고.
<laughs> 대기하고 있었잖아.
<laughs> 내가 볼 땐 상인이 그때보다 많이 나간다.
아.
<laughs>
아, 여기 막 자물쇠 이렇게 중간에 걸어놓고 막 그런 거구나.
아, 그런 거야?
아, 여기다가도 하네.
설명한 거야?
아, 여기 사람들 많이 걸어놓네.
자물쇠.
우와, 엄청나다.
오.
와, 이렇게 다 보는 거구나.
응.
예쁘다, 근데 이렇게 걸어놓으니까.
응. 야, 여기 오니까 근데 좀 시원한 것 같은데?
응, 아까보다 훨씬.
응.
등산하고 쉬고 있는 것 같아, 지금.
우리 케이블 차 타고 올라왔는데 우리 누가 왜 걸어서 올라온지 알겠어.
근데 남산 그거 그 남산 누가 먼저 얘기한 거야?
남산? 아, 우리가 원래 신촌에 가려다가 갑자기 바꿨어.
우리가 원래 신촌에서 보드게임을 하려 했거든?
음.
근데 이런 걸 찍는 게 더 보람찰 것 같아서.
<laughs> 근데 이렇게 앉아있을 줄 몰랐어. <laughs>
아, 보드게임이라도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, 여기서?
예쁜데 비싸. 예쁜 건 비싸다.
시계.
시계? 아, 이거 시계래. 이거 다 시계인가 봐.
그냥 장난감 아니야?
서연이는 이런 거 좋아하나 봐.
서연아, 이거 있다, 이거.
이건 뭐야?
지금 서연 홀릭. 오징어 게임 봤어?
아니,
<laughs> 본 척해.
그니까. 근데 너무 유명해가지고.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근데? 안 귀여워?
어.
아, 진짜?
나는 근데 이거 별로 안 귀여워. 어머머. 응, 안 귀여워.
와. 유진 언니의 취향을 찾아라.
내 취향을 찾아라. 차라리 그냥 이런 게 더 무난한 것 같아.
얘는 언니. 얘.
이거 너가 좋아하지 않아?
너무 귀엽.
가오나 씨?
너무 귀여워.
여기 보니까
원픽?
나 이거
서연이한테 잘 맞는 샵인 것 같아.
가오나시 너무 귀여워.
근데 그거 약간 귀여운 것 같아.
그치?
응. 아, 이거 자물쇠다. 자물쇠.
아, 이거 귀엽다, 이거. 이거 나는 진짜 귀엽다. 이건 뭐야? 아, 메시지 이렇게 써서.
써서 저기 거는 거야.
차 사진 찍었어요.
이것도 가까이.
뭐가 더 예쁜가요?
아, 이거 느낌 있어. 요새 다 이거잖아.
이게 뭔가 특별하고 좋네.
그럼.
아니,
방금 눈으로 욕한 거 아니야?
상인이가 가위바위보 이기자마자 1초 만에 이걸 선택해놓고.
난 이거. 맛있는 냄새나.
여기 뭐 있나?
치킨 냄새 나는데? 치킨. 이제 배가 슬슬 고픈가 봐.
오,
괜찮아.
여기 케이블카가 타는데.
아, 그렇구나. 그럼 우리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가자.
끝난 거야?
이제 다시 내려가요. 파스타 먹을 거예요.
맛있을 것 같아.
토마토 이거나 이거? 상인아, 너 뭐 먹고 싶어?
난 토마토도 괜찮고 나 오일도 괜찮고 사실 크림 아니면 다 먹어.
나도 오일 좋아해. 그럼 오일 하나 토마토 하나 할까? 네. 이거.
떠먹는 피자인데 괜찮으세요? 네. 방금 나왔어.
응.
진짜로?
타이밍 딱 좋아.
빵도 있어.
우와.
하나 더 줄까?
아니야, 너.
아니, 그냥
너무 배고파서 눈이 돌아가고 있어.
급해, 급해.
맛있어.
말이 없어졌어.
피자가 이게 피자가 아니고 여기 안에 피자가 있다는 거지?
찍어 먹는 거 아니야?
치즈 늘어날 때 빨리 먹어야 돼.
오.
진짜 프로 유튜버야. 나도 해보자. 맛있어?
응.
나 도와줘.
어떻게 하지?
이거.
이걸로는
어어.
도움이 안 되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됐다. 이것만 끓으면. 어, 고마워. 근데 나 왜 언니처럼 그런 그림이 안 나오는 거지?
맛있어. 그럴 거면 빵 위에 왜 얹은 거야?
일단 보긴 좋으니까.
맛있어? 응. 맛있어. 부드러워.
손만 흔들래.
진짜 웃긴 캐릭터야, 다채로운.